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김건희 씨 녹취록이 드디어 공개됐습니다. 16일 저녁 MBC 스트레이트를 통해 김 씨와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와의 녹취 파일이 공개됐는데요. MBC 유튜브 실시간 시청자가 20만 명이 넘어갈 정도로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. 녹취록 내용은 그야말로 상상 그 이상의 내용들이었습니다. 많은 누리꾼들은 이번 방송을 한마디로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. 제2의 최순실이다. 캠프에 관여하지 않겠다고 했던 말이 무색하게 김종인 씨의 영입 내용에 후일담을 털어놓는가 하면 이명수 씨에게 캠프 영입을 제안하며 이 과정에서 1억 원의 급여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. 심지어 자신의 사무실에 불러 강의까지 했던 사실이 알려지기도 했는데요. 또 이번 방송을 통해 김건희 씨가 한방 크게 먹인 건 오히려 보수 쪽이다라는 의견이 나올 만큼 보수 진영에 대한 험담이 이어졌습니다. 홍준표 의원에 대한 험담부터 보수 진영에서 미투가 터지지 않는 이유, 심지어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은 보수가 했다라는 주장까지 내놓았습니다. 김 씨는 바보 같은 것들이 진보 문재인이 탄핵시켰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야. 보수 내에서 탄핵시킨 거야 라고 발언했습니다. 이 부분은 일부 보수 지지자들의 이탈로까지 번질 수 있는 발언들인데요. 게다가 미투와 관련된 내용에서는 여성을 비하하는 듯한 발언도 있어 파장이 꽤 거셀 것으로 보입니다. 또 그동안 숱한 소문들로 무성했던 줄리 의혹, 검사와의 동거 및 유럽 여행, 이 모든 내용들을 전부 부인하였습니다. 오히려 그런 의혹들 인터뷰가 계속해서 나오는 것이 좋다며 자신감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이번 녹취록의 공개 이후 각 커뮤니티에선 김건희 씨에 대한 여러 평가가 오가고 있는데요. 이후 여야 대선 후보 간의 지지율이 또 어떤 변화를 겪게 될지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